제가 이 급 시험을 이월 십구일에 치고 결과가 삼월 육일에 발표가 났는데 다행히도 최종 합격을 했어요. 어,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필기는 진짜 아슬아슬하게 합격을 했는데 이번 실기는 한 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았던 것 같아요. 되게 시간적으로 여유롭게 풀어서 그래서 그런지 다행히도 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정도 좀 쉬고 이제 다시 일 급을 준비하자 해서 알아보니까 확실히 일 급은 난이도가 많이 어려워서 다들 인강이나 학원을 추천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 급은 인강을 듣기로 결정했고 이제 막 준비를 한 삼 일 했나? <laughs> 이제 막 다시 시작한 참입니다. 과연 일 급을 딸 수 있을지. <laughs> 그리고 인강은 여기 아이티 버팀목 사이트에서 일 급 단기 실기 과정 이거 구매해서 듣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 보면 들은 거 다 나오는데 십이일에 여기까지, 십삼일에 요거, 십사일에 요만큼 정말 정확히 딱 삼 일치 정도 했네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은 이 십일 강을 들을 예정인데 아 이게 하나에 <laughs> 이봐 오늘 백사십오 분이면 두 시간 이십오 분이잖아요. 이만큼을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어제도 진짜, 어제도 진짜 이거 듣는데 얼마나 중간중간에 움직였는지 <laughs> 저만 이런가요? 무튼 오늘 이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인강에 같이 들어있는 이 주 마스터 계획표가 있거든요. 이게 뭐냐면 이렇게만 따라하면 이 주에 일 급 실기를 마스터할 수 있다. <laughs> 뭐 이런 계획표인데 제가 이걸 보니까 이렇게 따라서 하려면 하루에 한 다섯 시간 넘게 투자를 해야 하더라고요. 근데 제 공부 스타일이 오랫동안 진득하게 하기보다는 그냥 하루에 길어도 두세 시간? 그냥 꾸준히 하는 걸 더 선호하는 편이라서 이거는 아무리 계획충이지만 이 계획은 따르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그냥 되는 대로. 그래서 오늘도 오 회 이거 하나만 들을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이 주 만에 따면 너무 행복하겠지만 그건 너무 힘들 것 같아. 그냥 차라리 한 달이 걸리더라도 좀 천천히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려고요. 교재는 이 녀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그 사이트에 첨부 파일 내려받으면 볼 수 있는데 저는 그냥 문제집 형태로 직접 필기하면서 공부하는 걸 좋아해서 만 원 추가하면 이렇게 제본된 거 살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만 원 주고 구매를 해서 배송 받아서 이렇게 직접 문제집 형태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이걸로 이제 공부를 해볼게요.
열심히 준비를 한 사람들이 잡게 되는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뭐 이 특강만 잘 외우면 이런 행운이 없어도 합격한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. 아무튼 이러한 점들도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. 목록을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건 또 어떻게 하면 되나요? 라고 또 물어보실지 몰라서 그 부분만 한번 간단히 더 좀 말씀을 드려본다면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, 가로 닫아주시고요. 이건 if에 대한 가로입니다. 한 번 더 가로 닫아서 min에 대한 가로도 닫습니다. 배열 수식이기 때문에 컨트롤 시프트 엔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채우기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뭐야? 제가 만들었답니다. 검색하기. 어, 유응구 검색. 오. 그리고 종료 누르면 짠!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굉장히 현타 오는군. 아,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다 들었으니까 오늘은 좀 쉬어야겠어요.